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이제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 이후 세 번째 치러지는 이번 수능은 수험생 입장에서 유의할 점이 많습니다. 한현우 기자가 달라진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올해 수능 응시자는 대구 이만 사천육백삼십이 명, 경북 만 구천팔백칠십칠 명으로 지난해에 비해 각각 팔백 명과 사백삼 명 줄었습니다. 지역 응시자 가운데 재학생은 지난해보다 육 점 칠 퍼센트 줄어든 반면 졸업생과 검정고시 합격자는 각각 칠 점 구 퍼센트와 십삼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지난해와 가장 달라진 점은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이 병원이 아닌 별도 시험장에서 응시하는 겁니다. 본인이 확진됐거나 가족이 확진돼 격리 중인 수험생들은 대구 두 곳, 경북 여덟 곳에 마련된 별도 시험장에 배정됩니다. 일반 수험생이라도 수능 당일 증상이 있다면 일반 시험장 내 분리된 시험실로 배정돼 시험을 치릅니다. 이에 따라 수험생과 학부모들은 십일 일부터 확진이나 격리되면 관할 교육청에 신고해 시험장을 다시 배정받아야 합니다. 특히 졸업생이나 검정고시 합격자는 확진 사실 미신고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확진이 되거나 격리가 되면 칠 일간 이제 격리하게 됩니다. 어, 십일월 십일일부터 격리되는 수험생의 경우에는 어, 별도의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아야 되기 때문에 대구 시험지구 관리본부에 그리로 연락을 주시면 별도의 시험장 배정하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하루 전인 예비 소집일에 확진이나 격리됐다면 수험생 직계 가족이나 친인척이 수험표를 대신 수령할 수 있습니다. 수능 당일에는 시험장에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점심 식사를 할 때 교육청이 배부한 종이 칸막이를 책상에 설치해야 하며 자리 이동은 제한됩니다. 또 수능이 끝난 뒤 면접과 논술 등 대학별 고사가 바로 진행되는 만큼 생활 방역을 철저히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TBC 한윤호입니다.